상견례 자리에서 예비 사위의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분위기는 예비 시댁에서 따뜻하게 웃어주셔서 화기애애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식사 중 예비 안사돈이 갑자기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저희 아이가 사실 빚이 좀 있습니다.
순간 젓가락이 모두 멈췄습니다. 제 심장도 덜컥 내려앉더군요. 예비 안사돈은 떨리는 목소리로 이어갔습니다.
학자금 대출이랑 사업하다 남은 빚이 아직 조금 남아 있어요. 저도 숨기고 싶었지만 결혼은 서로의 짐까지 함께 지는 거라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제가 뭐라 해야 하나 고민하는데 딸이 갑자기 고개를 들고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사실 저 알고 있었어요. 처음엔 많이 흔들렸지만 빚보다 더 중요한 건 오빠가 그 빚을 어떻게 갚아나가고 있는지예요. 책임지려는 모습이 믿음을 줬습니다.
예비 사위는 울컥한 듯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평생 숨기지 않고 같이 짊어지고 가겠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둘이니까 어떤 빚도 두렵지 않습니다.
예비 바깥 사돈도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사돈, 이런 아이들이라면 잘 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한편으론 결혼 전에 무슨 말을 못하겠냐는 생각도 들더군요. 저희 딸 행복한 결혼할 수 있도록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